제 토마토들을 업데이트 하려고 합니다. 어, 사실 이, 이 전에는 안 보여줬던 게 이게 자라기는 정말 이렇게 자라거든요. 자라는데 어, 도무지 이게 길이 성장만 하고 열매가 없었어요. 그런데 지금 이게 제가 기억하기에는 한 오월쯤부터 얘는 오월에 심었고 얘들은 한, 한, 한두 달 후에 심었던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이 십일월이니까 한, 한 적어도 삼, 사 개월은 된 거죠. 사 개월? 근데 보면 꽃이 시작이 됐습니다. 이게 지금 안 열려서 그런데 원래 보통 제가 알기로는 이 방울토마토의 꽃은 노란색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하얗기는 하거든요. 근데 아 이게 이제 제가 뭔 건 스테비아 방울토마토를 심어 놓은 건데 스테비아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얇, 얇으면서 잘 꽃을 안 맺는 건지 아니면은 제가 이 흙의 양이 너무 적어서 그런 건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. 그렇기는 한데 그러나 어쨌든 지금 어디 있냐, 요 나무에서 나오는 이, 여기에 꽃이 달렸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여기 보이시죠? 꽃, 꽃 달린 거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어디 있지? 음, 잡혀라. 이럴 수가. 에이. 어쨌든 보면 여기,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이거 맞지? 여기 이게 꽃입니다. 그래서 총 제가 키우는 게 총 여섯 개 중에 세 개가 지금 꽃, 꽃 봉우리가 맺혔거든요. 앞으로 꽃이 나면 또 꽃이 피면 또 한번 또 업데이트를 해보겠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조금 지저분하긴 하지만 키울 보람이 지금을 봤을 때는 희망이 있는데 또 나면 또 보여드릴게요.